안녕하세요, 동지님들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이제 휴가를 떠납니다. 일주일 동안.
어디로 휴가를 떠나요?
삼성병원으로요.
강직성 척추염 질환을 앓고 있는데 고관절이 많이 이렇게 굳어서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있다가
못 찾아뵐 것 같죠?
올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병원에 또 여러 가지 또 뭐 상황이나 이런 거를 동기님들한테 소식 전할 수 있는 거는 전하고, 또 하여튼 잘 이렇게 그 수술 받고 건강한 몸으로 회복해서 동기님 앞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네. 상황을 모르니까 아직. 지금 안 하면 이제 뭐 걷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이제 남은 여생을 조금 그래도 걷고는 살아야 되잖아요. <laughs> 즐겁게 우리 둥지님들하고 보내기 위해서 수술 잘 받고 저는 잘 간병을 잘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
하여튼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잘 다녀올게요.
네. 잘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